공육공 특수부대 제발 싫다니깐요 편. 자, 한 잔 받아. 응? 방울이, 자. 아, 중대장님 죄송하지만 전 술을 못 마시는데요. 어허, 이 새끼가 중대장이 주는 술을 거부해. 영창하고 싶다. 어? 저 실은 한 잔만 마셔도 대가리가 띵하고 속도 미식거리고 오바이트하는 체질이거든요. 그래도 상관이 주면 입 다물고 그냥 처마시는 거야, 이 새끼야. 빨리 마셔. 진짜로요. 웬만하면 다 먹는 편인데 술은 진짜 못 마시거든요. 진짜 싫어해요. 실은 예전에 딱 한 잔만 받아 먹다가 거의 죽는 줄 알았거든요. 밤새 토하고 미치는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저 술 안 마시면 안 될까요? 이 새끼가 겁은 많아가지고 이마 안 죽어. 안 죽으니까 겁먹지 말고 받아 마셔, 이 새끼야. 중대장님, 그러면 전 사이다 마시면 안 될까요? 안 돼. 무조건 술을 마셔야 돼. 무조건. 중대장님, 술이 싫다는데 왜 자꾸 강요하세요? 싫다고요. 새끼야, 이유는 묻지 마. 그냥 상관이 마시라면 마셔. 그러면요, 제가 먼저 한 잔 따라 드릴 테니까 먼저 드시면 제가 먹을게요. 탁. 나 술 끊었어. 에? 지는 술 안 마실 거면서. 난 술 끊었지만 넌 마셔, 어서. 제발 중대장님, 전 술 못 마셔요. 누구랑 존나 닮았네, 씨발 진짜. 공육공 특수부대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